자, 어, 여러분들 그 오 회하고 육 회하고 오늘은 동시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오 회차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특히 육 회차 같은 경우는 그 조건 사이에 그 and 연산자 쓰는 거 있죠? 이제 계속 나올 거예요. 요 사용법 잘 익혀두시면 아마 거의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요번에 시험 보러 가시는 분들은 아마 이 문제 나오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제 시험 보고 온 사람들도 요거 여기 이거 나왔다 하더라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어제는 대전인가 세종인가 거기 가서 보셨는데, 자, 어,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 까다로운 것이 뭐냐면 이 특수문자 들어가서 조금 귀찮죠? 이번에는 살짝 특수문자 들어가서 그런데요. 음. 자, 요번 문제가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못 풉니다. 자, 문제를 보면 이렇죠. 지금 그 지금 이 초장수로 순위 구해가지고 일 등이면 별을 몇 개?
세 개,
세 개. 다음 이 등이면 별 두 개. 삼 등이면 별 하나. 자, 제가 순위 구할 때 몇 명인지 세라고 그랬죠? 둘, 넷, 여섯, 몇 명이에요? 여덟 명이에요. 원래는 지금 여기에 공란이 몇 명 있어야 돼요? 지금 여덟 명이니까 지금 공란이 몇 명 있어야 돼요, 지금?
여덟 개, 다섯 개,
이래야 됩니다, 원래는. 그런데 이게 귀찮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뭐를 발생시킬 거예요? 제가 에러를 발생시킬게요.
에러,
음. 자, 오해하지 마세요. 일부러 에러를 발생시킬 겁니다, 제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씨에이치는 이미 뭐 돼 있다? 결정돼 있다. 자, 알에이 눌러서 랭, 랭크, 다음 ranks라는 경우가 있고 rank equals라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죠? 신경 쓰지 마시고. 다음에 전부 다 한 다음에 에프 사를 하죠. 제가 콤마 영은 생략을 해도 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자, 한글로 미음 눌러서 뭐? 한자 탭키 누르면 펼쳐지죠. 원래가. 자, 그런데 지금 저기 한자키가
반대,
한자키가 안 먹네요.
안 먹어요.
그죠? 네. 자, 아무래도 그 하나 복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마 뭐, 뭔가가 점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 씨에이치였죠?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초지에서, 어, 뭘로 구한다고 그랬죠? rank 이큐로 한다고 그랬죠? 자, 찍고 그 다음에 콤마, 그 다음에 뭐? 전체 표범위. 콤마 영은 생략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일 등이면 별이 몇 개였어요?
세 개,
어, 세 개. 그죠? 이 등이면 별이 몇 개? 두 개. 세 개면 별이 하나였죠. 맞죠? 이렇게 해서 일부러 뭘 발생시킬 거야?
오류,
오류 발생시켜 볼게요. 아, 여기까지죠? 음. 그죠? 지금 다섯 명이 오류 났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if 뭐로? 만약에 뭐가 발생하면? 에러가 발생하면 뭐로 해줘? 공란. 이렇게 여러분들이 if error를 나중에 쓰라고 그랬죠? 제가 몇 가지 함수 설명드렸죠. round, round up, round down, if error, abs, trunc, int 이런 함수들은 나중에 쓴다고 생각하면 쉽다고 그랬죠? 근데 처음에 이거부터 생각하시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물론 뭐 한꺼번에 하셔도 되는데 네, 잘 이해 안 가시면 이렇게 따로따로 하세요. 다음 두 번째 문제도 또 별 집어넣는 거네요. 자, 이 문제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나올 거니까 여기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 기준연도가 여기 있죠. 그죠? 자, 지금 어, 이열을 이용해서 자, 문제는 다 읽어보셨죠? 자, 여기 찍어서 F 뭐? 사. 고정시켜서 그러면 몇 년이 나오죠? 이천이십삼 년이 나온 거죠? 얘는 고정입니다. 빼기. 자, 이어. 자, 이 사람이 몇 년도 입사했어요?
이십,
이천사 년입니다. 그럼 빼보세요. 이천이십삼 년에서 지금 이천사 년을 빼면 근무년수가 구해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 근무년수가 몇 년을 이상이면 십 년 이상이면 별 몇 개로 하고?
십 년, 하나,
하나. 그렇죠? 다음, 어, 이거 다시 써도 되지만 사실은요, 이렇게 컨트롤 뭐로? C로 복사해가지고 컨트롤 뭐로?
V,
V로 붙여넣어서요. 몇 년이죠? 다음에는 오 년 이상이면 뭐?
오 년, 빈별, 빈별. 그냥 그냥 네.
하얀 별? 인데 에러 나서요. 이해가시죠? 이해가시죠?
네.
네. 다음 나머지는 뭐로?
공란.
공란으로 했어요. 여기 하얀 별이에요.
네.
요거, 요거 하얀 별 넣어야 돼요. 지금 하, 네, 에러 나서 그래요. 이해되셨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요 이제 여러분들 이해될 게 얘를 왜 에프 사를 안 넣는지를 이해하셔야죠. 왜냐면 얘들은 계속 어떻게 돼야 되니까?
바뀌어야
변해야죠. 그러니까 상대 참조를 해야 되고 앞에 있는 얘는 변하면 안 되니까 무슨 참조했어? 절대 참조했죠. 정리되셨죠? 다음. 자, 삼 번 문제 한번 볼 텐데요. 자, 이런 조건이 붙으면 제가 함수 앞에 뭘 붙이라고 그랬죠? 뭘 붙인다고 했죠? D를 붙인다고 그랬죠? 자, 평균 구하라고 했으니까 D 뭐?
Average.
Average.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D자 들어가면, 자, 이제 여러분들이 외웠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일부러 올려놨어요. 자, 무조건 무슨 범위?
전체
전체표 범위. 다음, 이게 필드명도 되지만 하나, 둘, 셋, 넷 숫자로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뭐로? 필드명으로 찍으라고 그랬어요. 다음 criteria가 조건이죠? 아까 써놓으라고 그랬죠? 부서가 뭐?
생산.
생산부. 만약에 부서가 영업부면 여기 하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다 부서 영업부 만드시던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하라고 그랬죠? 반올림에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라운.
자, 제가 아까 round, round up, round down, if error 나오면 나중에 하라고 했죠, 이렇게.
라운드.
자, 반올림이 나오죠, 여기. 따닥. 다음 뒤에서 콤마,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둘째 자리까지였죠? 음. 자, 다음 어, 네 번째 문제. 우리 너무 많이 했어요, 이 문제. 그죠? 자, 이렇게 되면 무슨 lookup?
H.
에이치룩업이죠. 무슨 번호로 찾기? 행 번호로 찾기.
번호.
자, 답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먼저 얘들이 지금 찾으라고 하는 값이 뭔지를 봐야 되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average로 뭐와 뭐, 엑셀과 파워포인트의 뭐, 이게 그러면 질문하겠습니다.
엑셀 한 개.
이 찾을 값이 숫자입니까? 문자입니까? 숫자죠. 그리고 정확히 일치하겠어요? 아니면 정확히 일치하진 않겠어요?
정확히 안,
일치는 안 하겠죠? 왜냐면 칠십, 팔십, 구십, 백이면 예를 들어서 팔십오 점이면 일치 안 하겠죠? 음. 자, 그리고 얘들은 변해야 되니까 상대참조 맞는데 요 범위는 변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긴가? 여기까지인가?
세 줄이었나?
네, 세 줄이
아, 여기까지인가요?
예, 세 줄.
네, F 뭐? 사. 다음 그 중에 하나, 둘, 몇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있죠. 왜 일이에요? 맨날 영이었었는데 오늘은 일이네?
일치하지
왜? 좀 아까 찾은 값이 유사일치였죠? 다음. 자, 오늘 저희들이 그 할 내용은 바로 요 문제. 이 문제가 어, 여러분들이 문제점이 있어요. 자, 뭐 하나 구해서 뭘, 뭘 해야 돼요? 여기가 하나 구해서 옆으로 끌어서 둘 다 나오게 해야 됩니다. 이해가셔요?
음,
어, 하나하나 구하는 게 아니고 문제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하고, 자, 우리가 조건이 여러 개일 때는 sum if라고 그랬어요. sum if s라고 그랬어요.
S
S라고 그랬죠. sum if s가 특징이 뭐야? 먼저 무슨 범위가 먼저 온다 했어? 합산할 범위가 먼저 온다고 그랬죠? 무슨 범위?
합산한 합산
질문할게요. 지금 얘만 구해야 돼. 좀 이따 매출액도 구해야 돼.
진짜 다르네.
그러면 얘는 변하면 돼, 안 돼?
안
안 되지. 그럼 뭐 눌러야 돼? 에프 사 눌러야죠. 다음. 조건이 뭐였어? 첫 번째 조건 범위가 뭐였어? 이 중에서 여기 변하면 돼, 안 돼? 이따 옆으로 끌어야 되니까.
합산할 범위를 반대, 반대로 해야 되겠네요.
이따가 매출액수 해야 되니까. 어?
합산할, 합산할 범위가 반대로 했으면
아, 그렇네요. 이 합산할 게 이따가
그 바뀌
판매 다음에 이거니까 변해야 되겠네요. 자, 다음. 여기가 반대로 뭐예요? 이 중에서는 변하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뭐야? 에프 사죠? 자, 여기서 문제 갑니다. 자, 이 조건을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이제. 자, 이 중에서 뭐가 아니라고 해서 원래는 메인 메뉴면 그냥 메인 메뉴 찍어버리면 간단한데요. 그렇죠? 아니다가 들어가야 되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 이렇게? 아니다가 들어가야죠. 자, 무슨 메뉴?
일
메인 메뉴가 아닌 거죠. 그죠? 다음, 콤마. 또 조건이 있었어요. 자, 요번에는 뭐였냐면, 어, 얘예요. 뭐? 얘도 변하면 돼, 안 되게 조건 범위가?
안 되죠.
변하면 안 되겠죠. F 뭐? 사 해야 되겠죠? 네, 콤마. 자, 얘는 문제가 평균 이상이라고 그랬어요. 무슨 이상?
평균
자, 원래는 이러면 됩니다. 원래는 정답 아닙니다. 매출액의 뭐?
평균
평균.
판매, 판매수의 평균.
아, 판매 요거였나요?
판매수, 판매수.
판매수? 음.
예, 그거의 평균.
자, 그러면 얘 뭐 해줘야 돼요? 에프 사 하고, 어, 큰 따옴표 하고, 원래는 이래야 됩니다.
사.
원래는.
그런데 이러면 average를 인식한다 해서 못한다고 그래서 못하죠.
못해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큰 따옴표하고 뭐로?
And.
and 연산자로 뭐? 구분해줘서 그 크거나 같다 average 평균 수 값 이상이 되는 거죠. 요, 요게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요렇게 해서 이제 뭐 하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자동 채우시면 되겠죠? 음, 다음 여기 적어놨으니까 일단 다시 한번 보시고요. 계산 작업 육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문제는 좀 쉬워요. 자, 지금 조건이 세는 건데 어, 하나 세요? 아니면 두 조건 만족하는 거예요? 지금 두 조건 만족하는 거였죠.
네.
첫 번째는 이랬어요. 이 중에서 무슨 학과?
심리.
심리학과 찍으면 됩니다. 이렇게 쓸 필요는 없어요. 그냥 뭐 해도 돼? 이렇게 찍어도 됩니다. 정리되시죠? 다음 또, 어, 이 중에서 또 뭐가 있어요? 자, 뭐 이상이라고 했어요? 또 평균 이상.
평균 이상.
지금 이제 계속 이게 나올 거예요, 이제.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콤마, 큰 따옴표, 크거나 같다 하고 무슨 연산자로?
And.
and 연산자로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이거를 숙달해야 됩니다. 자, average로 무슨 점수?
평균.
평균 점수 요거 이상이 되겠죠? 지금 에프 사는 필요 없는 게 우리가 몇 번만 구하기 때문에 한 번만 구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거죠.
한 번.
그리고 여기 가로 두 번을 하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건 뭐에 대한 가로고?
Average.
average고 지금 갖는 건 count if s에 대한 가로죠? 그 다음에 결합시킬 거야. 뒤에다 뭘 결합시키래?
명.
명자를 결합시켜달래. 그렇죠? 음. 다음. 자, 어, 두 번째 문제는 round up 이런 거 나중에 하라고 그랬죠? 이, 이 문제가요, 정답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왜 그러냐면 문제의 뜻을 이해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성별이 남자인 사람의 최대값과 성별이 여자인 최대값을 뭘 구하라고 그래서?
평균.
이 뜻을 이해 못해요. 먼저 뭐가 들어가야 되는데? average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생각보다 생각을 못합니다. 요것만 생각하면 쉽습니다. 이 문제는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이. 자, 그러면 남자인 최대값이니까 자, 조건 들어가면 D 들어간다고 그랬죠?
Max.
D자 들어가면 이제 아시죠? 무조건 무슨 범위?
전체.
전체 필드명 콤마 조건이 요번 남자였죠.
네.
콤마 요번에 또 뭐 하면 돼? D max 또 해서 또 무조건 무슨 범위?
전체.
전체 콤마 필드명 콤마 조건.
자, 여기서 가로 몇 번 들어가야 돼요?
두,
자, 여기서 하나는 디맥스에 대한 거고, 이거는 뭐에 대한 가로?
에버리지,
average에 대한 가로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표시하라고 그랬죠?
둘,
둘째 자리까지였어요. 그러면 올림이었어요. 요번에 라운드 뭐?
네, 업,
Up. 그리고 제일 뒤로 가서 콤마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둘,
둘째 자리까지 하시면 되겠죠. 아이고, 뭐야. 수업 중입니다. 좀 이따 전화드릴게요. 자, 자 여기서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뒤에?
둘째,
둘째 자리. 안 보이네. 어디 갔어? 여기야. 아, 그냥 위에서 할게요. 자, 라운드 뭐?
업,
Up. 자, 안 보여서 여기서 할게요. 소수점 몇 자리까지?
둘째,
네, 둘째 자리까지. 네. 자, 다음 삼 번 문제 볼 텐데요. 자, 이 삼 번 문제의 골자는 뭐냐면 이 오른쪽에 있는 글자 몇 자?
세 글자,
세 글자가 뭐이면?
자동차,
자동차이면 이 도착, 원래는 큰 거에서 뭘 빼라고 그랬죠?
작은,
작은 걸 빼라고 그랬죠? 그런데 제가 이거 살짝 바꿔놨어요. 아마 정답에는 아마 콤마 콤마로 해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해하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바꿔놨어요. 시분초에서 분이 몇 분 추가라는 얘기야?
이분,
그러니까 자동차에 해당하면 주행 기록을 몇 분 추가하고, 그렇지 않으면 주행 기록에다가 더 추가하는 거 없다는 얘기죠.
이분 추가, 없다,
그렇죠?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는하고 if.
라이트,
자, 라이트. 라이트가 어느 쪽이에요?
오른쪽,
오른쪽이죠. 자, 여기에서 오른쪽에 있는 몇 글자?
세 글자,
세 글자가 뭐와 같다면?
자동차,
자동차와 같다면. 자, 여러분들 아까 연산의 우선순위 때문에 뭐를 했어요? 제가 가로를 했어요. 자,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큰 거에서 뭐를 빼라고 그랬죠?
작은
작은 거를 빼라고 그랬죠. 그렇죠? 날짜와 시간도 숫자라고 그랬어요. 다음 타임이 시분초죠. 타임에서 시간은 추가된 거 없고 분에다가 몇 분 추가라고 그랬어? 이 분 추가라고 그랬어. 요거를 잘 외워. 초도 제가 일부러 영어로 했어요. 콤마 콤마로 생략해도 돼요. 정답처럼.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솔직히 이해하기 어렵죠, 여러분들이.
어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아 시간은 아이고 시간은 뭐 한 거고 추가된 거고 분 다음에 초 이렇게 하라고 그랬죠? 음. 자, 다음 콤마 나머지는 그대로 뭐만 얘에서 뭐, 어, 아, 얘에서 뭐만 빼주면 돼요? 아이고,
도착
음. 네, 여기에서 뭐 빼주면 돼요? 얘 빼주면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왜, 왜 이게 들어있지? 음. 자, 여러분들 그 문제를 보시면 요번 문제는요, 어, 이 중에서 뭐인 개수를 셀 거야?
대출,
대출인 개수를 셀 거야. 그래서 몇 개 이상이면, 어, 두 개 이상 했다면 뭐로 하고?
우수,
우수 고객이 되나봐요. 그렇지 않으면 뭐로?
빈,
공란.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서 자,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바로 보이시죠? if 네, 씨오유에서 count 뭐로? 이 중에서 뭘 세는 거야?
대출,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그냥 뭐 해도 돼요? 이 중에서 그냥 대출을 찍어도 됩니다.
찍어, 찍으면
그런데 이게 여기 찍으면 문제점이 있어요. 이, 여기가 계속 고정돼야 되죠? 이걸 했다면 에프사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는 어디야? 이 글씨가 변하면 안 되잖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뭐 하는 게 쓰는 것이 낫다는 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런, 이런 게 좀 응용이 되셔야 돼요. 자, 대출. 자, 이것이 몇 개 이상이면?
두 개,
두 개 이상이면 뭘 한다 했어요?
우수,
네, 아이고. 우수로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뭐로?
공간,
공란. 다음. 자, 요번에 아까 오늘 강조한 거 있죠? 크거나 같다 이거? 라지로 몇 번째로 큰 거?
세 번째,
세 번째로. 둘 다 몇 번째로 큰 거 이상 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건 and 조건이라고 그랬죠? 이 나열을 한 거는. 그리고 뒤에 다 뭐 붙이래요?
영,
음. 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해보셨으니까. 네, COU count if 뭐 에스죠.
S,
자, 이 한 번만 구할 거니까 에프사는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자, 크거나 같다 하고 이거하고 요거라는 거죠?
네,
그죠? 이거를 여러분 생각해내야 된다는 거죠? 자, 라지. 자, 이 중에서 몇 번째로 큰 놈?
세 번,
세 번째로 큰 놈이죠? 음. 다음 콤마. 자, 또 있죠? 또 어디에서? 이 중에서. 그렇죠? 음. 콤마 다시 한번 또 얘기해요. 이거하고 뭐로? and 연산자로. 자, 오늘의 핵심이 요거죠. 라지로. 음. 이 중에서 몇 번째로?
세 번.
세 번째로. 그리고 뒤에다가 뭐 붙이라고 그랬죠? 명자 붙여달라고 그랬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들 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